여기 가운데 랩을 맞췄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 지금 간격을 하나도 조절 안 해서 타이트하게 다 붙어 있잖아요. 여기를 간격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먼저 섹션에다가 섹션은 안에 내용물들이 있으니까 안여백을 줘야겠죠. 그래서 섹션에다가 padding 100픽셀, 0픽셀 하겠습니다. 그래서 padding을 <clears throat> 두 개를 주면 앞에 거는 위아래, 뒤에 거는 좌우입니다. 그래서 좌우는 주지 않고 위아래만 100픽셀을 주겠다라고 한 것이죠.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지금 이 섹션에 주는 안여백은 섹션과 섹션을 구분하는, 페이지와 페이지를 구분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크게, 가장 큰 여백이 됩니다. 자, 여기 치고, 자, 다음은 보면은 이제 이미지와 글자들이 붙어 있잖아요. 자, 그래서 h2에다가 떨어지게 해줘야겠죠. 그래서 자, h2에다가 padding을 똑같이 50픽셀, 0픽셀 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보니까 자, 글자는 글자끼리, 이미지는 이미지대로 떨어져야 되는데 글자끼리 너무 떨어졌죠. 자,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h2는 글자에 가서 더 붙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래서 grouping의 원리를 좀 잘 이해하시면 더 간격 조절이 쉬운 것 같고요. 자, 아래쪽 여백이 더 좁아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보면 문제가 어디서 발생하냐면 P에는 여백을 하나도 안 줘가지고 붙어 있잖아요. 자, 보세요. 붙어 있죠. P만 나올 때 좀 문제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P에도 padding을 주겠습니다. 자, 패딩. 자, 위아래 20픽셀 주고 0픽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P가 그래도 떨어지니까 훨씬 낫죠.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문제가 P와 H2 사이가 H2에서 아래쪽 20픽셀, padding에서 위에 20픽셀 부딪히잖아요. 자, 볼게요. 두 개가 합쳐지니까 여기서 좀 생각보다 큰 아래쪽 여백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때 H2의 위쪽 여백이랑 P의 위쪽 여백과 H2의 아래쪽 여백이 간섭이 생길 때요. 자, 이거를 제가 한번 전에 margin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마진 피곤하니까 padding으로 하라 그랬잖아요. 자, margin의 padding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를 제가 margin으로 고치잖아요. 자, 보세요.
여기가 딱 줄어들었죠, 다시. 네. 이게 지금 margin과 padding의 차이인데요. 이거는 인디자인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스타일에 준 여백들이 서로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부딪힐 때 이거를 패딩으로 설정하면 각기의 margin을 다 인정해 주는 거고, margin으로 설정하면 서로 겹치는 부분을 해소해 줍니다. 자, 그래서 margin과 padding이 차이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margin을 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번에는 자세한 걸 배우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margin으로 할게요. 네. margin으로 하면 서로 간섭이 되는 부분에서 간섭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margin이 좀 더 이럴 때는 똑똑하게 작용하는데요. 그 이유를 다 얘기하면 좀 어려워지니까 좀 이렇게 간섭이 생길 땐 margin을 쓰는 게 좋다. 이거는 좌우에는 해당하지 않고 위아래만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마진의 효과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본문이 좀 heading의 크기가 작은 것 같아요. heading을 조금만 글자 크기를 키워주겠습니다. 폰트 사이즈를 EREM 자, 좀, 네, 좀 더 하고요. 그리고 제목의 행간은 본문의 행간보다는 더 붙어도 돼요. 자, 제목은 제목대로 한 덩어리, 본문은 본문대로 한 덩어리로 느껴져야 되는데 이 제목 행간이 너무 길면 덩어리가 더 나눠지기 때문에 자, 제목은 좀 더 붙어 보이게 이거를 1.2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목은 제목대로 붙어 보이고 두 줄일 때는 가독성에 큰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간격 조절이 끝났고요. 다만 이 글자들이 글줄이 길죠. 한 글줄에 지금 40글자도 넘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일단 그걸 조절하면 자, H2와 P에다가 padding left를 200픽셀 정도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 훨씬 더 읽기가 편해졌죠. 본문이 너무 길면 읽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패딩을 줘서 좀 더 지루하지 않은 디자인 그리고 읽기 쉬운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좋고요. 다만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기초에서 spacing을 해줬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left spacing, right spacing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된 거냐면 자, 이거를 자, left spacing을 padding left 200픽셀을 줬던 거죠. 저기다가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right spacing을 padding right으로 해서 주면 어쩔 때는 left로 어쩔 때는 right로 먹게 다르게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refresh 하면 왜 안 먹었지? 네, left spacing. 아, 앞에 점을 안 넣었네요. 점 넣고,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여기는 왼쪽으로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다이칸야마는. 자, 그래서 자, left, 여기 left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right로 하겠습니다. 밀렸네요. 자, 여기 left. 자, 왔다 갔다 하게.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장하고 refresh하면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잘 됐죠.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다지 지루하지 않게 그리고 눈에 잘 들어오게 기본적인 간격 조절을 끝났습니다.